서울연합뉴스 완길환 기자 제4회 부에노스아이레스 한국영화제가 오는 9월 7∼13일 현지 시간 시네마크 팔레르모 극장에서 열린다고 27일 주아르헨티나 한국문화원 원장 장진상이 전했다. 이번 영화제에서는 스릴러, 코미디, 액션 등 다양한 장르의 최신 작품 11편이 상영된다. 밤의 해변에서 혼자 감독 홍상수, 공조 감독 김성훈, 아가씨 감독 박찬욱, 밀전 감독 김지훈, 서울역 감독 연상호, 터널 감독 김성훈, 검사외전 감독 이일영, 검은 사제들 감독 장재현, 광해, 왕이 된 남자 감독 추창민 등이다. 7일 개막식에서는 전시와 강연, 상영회, 공모전 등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도 진행될 예정이다. 앞서 문화원은 지난 23일 영화제 프로그램의 하나로 김기덕, 박찬욱, 봉준호, 이창동, 홍상수 감독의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현대 한국영화 거장 5인 특별전을 개막했다. 특별전 기간인 25일부터 9월 1일까지 매일 오후 5시부터는 5인 감독의 주요 작품 복수는 나의 것, 활, 박하사탕, 올드보이, 강원도의 힘, 괴물 등 총 6편을 무료 상영한다. 장진상 원장은 타국의 문화와 역사를 가장 개인적이면서도 섬세하게 경험할 수 있는 매체가 바로 영화라고 생각한다며 부에노스아이레스 시민들이 한국 영화와 더 깊게